어느 날 거울을 딱 봤는데 기미가 생겼어요. 마스크를 쓰고 다니다 보니까 와, 이 라인대로 기미가 생겼더라고요. 이걸 그냥 두면 색이 점점 더 진해지면서 짙은 갈색 기미가 되고 그때는 진짜 피부과밖에 답이 없거든요. 이렇게 막 기미가 시작되려고 할 때, 아직 연고 바를 단계까지는 아닐 때 우리가 홈케어로 할 수 있는 건 바로 비타민 관리입니다. 제가 이 기미를 발견한 날로부터 지금까지 정말 단 하루도 빼먹지 않고 쓰고 있는 고함량 비타민C 세럼이 있거든요. 리즈케이 퍼스트 씨 세럼, 이걸 꾸준히 한번 사용해 봤는데 일단은 before after 먼저 보실게요. 확실히 처음보다 기미가 살짝 흐릿해졌죠. 여러분 지금 거울 한번 보시고 내 얼굴에 없던 기미가 스물스물 올라오기 시작했다 하시면은 오늘 영상 꼭 진짜 끝까지 봐주세요. 기미라는 게 멜라닌 색소가 피부 속에서 산화되면서 색이 점점 더 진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미가 더 진해지지 않으려면 산화되지 않게 항산화 성분을 넣어줘야 되는데 그 항산화의 대표 성분이 바로 비타민C. 일단 제가 썼던 이 세럼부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리즈케이 퍼스트 씨 세럼, 끈적거리거나 끈끈한 느낌이 없고요. 미끈미끈 부드럽게 퍼지면서 촉촉하게 흡수됩니다. 요즘같이 건조한 시즌에 쓰기 정말 딱 좋은 제형인 것 같아요. 너무 얇고 묽은 그런 느낌 아니고 완전히 흡수되고 났을 때도 피부 표면에 이런 보습감이 어느 정도 남아 있어서 이렇게 반짝반짝 광택이 나요. 이렇게 빠르게 속에서부터 차오르는 광 때문에 속결 속광 세럼이라는 애칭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퓨어 비타민C가 무려 십오 퍼센트 고함량으로 들어있습니다. 근데 요즘 누가 비타민C 고함량만 따지나요? 같이 들어가 있는 성분들이 얼마나 같이 이 항산화 시너지를 내줄 수 있는지 요걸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이 전성분을 보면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게 락토바실러스 발효 여과물. 저는 이게 또 마음에 들더라고요. 리즈케이가 이탈리아에 있는 친환경 화장품 원료사랑 같이 공동 개발한 원료인데요. 피부 노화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글루타치온, ferulic acid, fullerene 이런 항산화로 유명한 성분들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또 포인트예요. 비타민C가 워낙 고함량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피부에 자극이 될 수도 있잖아요. 아시아티코사이드, 마데카소사이드 이런 시카 성분이 같이 또 들어가 있어서 피부가 자극받기 전에 진정까지 시켜주는 거죠. 사용 순서, 제가 삼 주간 이걸 어떻게 사용했냐면 토너, 퍼스트 씨 세럼, 크림. 기본적으로 이 쓰리 스텝을 스킨케어 단계에 사용을 했고요. 낮에 바를 때는 손등에 한 방울 떨궈서 이 적은 양으로 양쪽 기미존에 얇게 얇게 발라줬어요. 비타민C 세럼 다음에 크림까지 바른 다음에 반드시 꼭 선크림도 발라주셔야 되고요. 제가 이 위에 메이크업을 해도 밀리지 않고 오히려 속에서 반짝반짝 광이 나는 거 보이시죠? 낮에 메이크업 전에 사용하기에도 충분히 괜찮다. 그리고 밤에 바를 때는 조금 더 확실하게 비타민C 집중 케어를 하고 싶어서 얼굴 전체적으로 다 사용했어요. 일단 토너 먼저 바르고 그 다음에 좀 더 넉넉한 양의 세럼을 얼굴 전체에 발라줍니다. 비타민C가 항산화로도 유명하지만 주름 개선에도 도움을 주는 성분이거든요. 기미 부위는 한 번 더 집중 케어. 낮에 사용했던 거랑 똑같이 손등에 한 방울 떨궈서 기미 부분에만 한 번 더 얇게 덧발라줬어요. 근데 이거는 개인의 자극감 차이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좀 본인 피부에 맞게 사용량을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방법으로 제가 삼 주 동안 정말 단 하루도 빼먹지 않고 꾸준히 쭉 사용을 해봤는데요. 그래서 지금의 결과, 아마 이 기미를 그냥 방치했으면 짙은 갈색 기미가 되었을 거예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처음보다 기미가 좀 옅어졌고, 사실 기미 집중 케어를 하고 싶었는데 뜻밖의 효과로 피부가 전체적으로 톤이 좀 좋아지더라고요. 물론 효과에는 개인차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퍼스트 씨 세럼이 워낙 좀 기미 잡티 부분에서는 유명한 세럼이잖아요. 작정하고 한번 꾸준히 사용해봤는데 확실히 이런 제품은 좀 꾸준히 썼을 때 더 효과가 좋은 것 같긴 해요. 크게 자극감이 있거나 뭔가 문제가 생긴 것도 없었고요. 지금 같은 계절에 쓰기에도 딱 좋은 보습감까지 가지고 있어서 이 에센스를 진짜 꾸준히 더 잘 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저처럼 기미가 슬슬 올라오기 시작했다 하시는 분들 늦지 않게 이런 고함량 비타민C 제품으로 홈케어 시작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리즈케이 퍼스트씨 세럼 추가 선물 증정 프로모션을 진행한다고 하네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서 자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고 또 만나요. 안녕!